민수기 이십칠 장 여호수아 소명 개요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칠 장에는 두 가지 사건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아버지에게 아들이 없어 자신들에게 아무런 기업이 돌아오지 않게 된 규정을 고쳐 줄 것을 요청한 슬로보니, 슬로브핫의 딸들의 제안은 매우 타당한 것으로 인정, 인정되어서 이 법을 수정, 보완토록 명하신 것은 법은 인간을 위해 있는 것이며 인간이 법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한편 자신의 죽음을 알려주시는 하나님께 모세는 자신의 원통함을 아뢰기보다는 자신의 후계자를 세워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같이 당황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십칠 장 개요입니다. 이십칠 장 개관을 살펴보면은 총 세 가지 주제로 구성되어 있는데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가 기업 상속법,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가 모세 죽음에 대한 예언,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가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 이렇게 세 개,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기업 상속법에 대해서입니다. 슬로브핫의 딸들과 유산 상속법이 수정됩니다. 두 번째는 기업에 대한 하나님의 판결이, 판결이 나옵니다. 아들이 없으면 그 기업은 딸들에게 돌릴 것. 딸들이 없으면 그 형제에게 돌릴 것. 형제도 없으면 그 아비의 형제들에게 돌릴 것. 아비의 형제도 그 아비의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줄 것. 이렇게 규정을 좀 더 세분화한 것으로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모세 죽음에 대한 예언. 가나안 땅을 바라만 보고 죽을 모세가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기록되었습니다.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 나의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서 나타내지 않은 잘못을 여기서 책망합니다. 그것은 바로 어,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 사건이 되겠습니다. 모세가 후계자를 세우기 원합니다. 예, 모든 육체의 생명이 하나님께 구합니다. 예, 그들 앞에 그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한, 인도할 사람을 세워 달라고 기도합니다. 목자 없는 양같이 되지 않도록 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모세의 후계자가 여호수아가 됩니다. 여호수아를 세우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모세의 아들이 아니고 바로 여호수아를 하나님께서 선정합니다. 그를 데려다가 안수하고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 앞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으로 그에게 복종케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림의 판결법으로 물어볼 때 엘르아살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물을 것, 온 회중은 엘르아살의 말을 쫓아, 아론 대신입니다. 쫓아 나가며 들어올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모세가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우고 안수하여 위탁을 합니다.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안수를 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십칠 장은 후계자 여호수아를 세운 것으로 그 이십칠 장은 마무리가 지어집니다. 여기까지 이십칠 장의 개요와 개관을 알아봤습니다. 이십팔 장으로 가겠습니다.